Good good. 오늘 단옥 나쁘지 않았어.
윙노.
<laughs>
좀 날개가 좋다.
오우, 씨.
올라가, 올라가, 확 올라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면 되잖아.
용구.
어렵다, 어렵다.
물 봐야 돼, 물 봐야 돼.
영사. 에이,
나이스.
까비. 까비 이제.
잡아라.
Good.
준호.
잡아야 돼. 아, 자꾸 찌르지 마, 마봐.
천천히, 천천히.
붙는다, 붙는다. 경혁까지. 아닙니다. 안 보여? 야.
야, 센터백 거라고, 센터백.
아, 이거 줬으면 되는데.
잘 쳐주는 거를 봤는데.
헤이!
용!
다시.
에이. 괜찮아. 잡아. 하나 가요. 안 가요? 돌아요?
뒤에 붙는다, 뒤에 붙는다.
잡아라, 잡아라.
받아준 거야.
아, 진짜!
아, 진짜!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요. 또 움직여줘, 또 움직여줘, 가운데로.
짧게 가자, 짧게 가자.
일로 접어야 돼. 나이스.
계속 가, 계속. 잘해봐, 잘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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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우리 많아, 여기.
아, 나이스.
아, 참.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사이바, 사이바, 사이바. 나이스. 됐다, 이거. 아, 까비 좋았어.
나이스 시현.
나이스, 석.
헤이! 야, 규리마! 규리마 한다!
그렇지. 잘 나왔어. 이거. 준현.
안돼.
하나 가요, 하나 가요.
뒤에 있어. 해봐, 해봐, 해봐.
너무 짧게 주는 거 한 명만 생각.
오늘 상태가 왜 그래? 어제 발베니 처마셔서 그래? 어? 아, 나도 여기 나도.
잠깐만 해야지. 아니야, 내가 들고 있.
옮겨서 하게?
응.
알았어.
<laughs>
현민 2번!
어, 뭔데 그게?
아이 씨발. 아 좋아! 송우아!
귀 먹겠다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현민! <laughs>
2번.
2번 좋아, 2번 좋아.
어, 안 되겠다.
<laughs> 그러니까 씨발 내가 앉아 살아 했지. 아 현민이 좋아! 가자 현민아!
아, 좋다.
성우봐!
아!
좋아! 간다!
그냥 뭐야?
간다!
<laughs> 와, 잘해. 역시 physical one tool.
저 동혁이라는 친구가 왼발잡이야?
어. 몰라. 거기까지 아직 정보를 전혀 몰라.
같이 많이 했잖아.
종혁이?
아, 저기 동혁이라는 친구. 윙백 쓰는 친구 지금.
지금 뛰려면 24년 최소 K3 이상 해보면 있을 것 같지 않아? 누구? 아, 저 노란색? 이제 나이 먹어서 이태성 안 했을 것 같아. 이태성 돈 뺏기 쉽지 않으니까.
아, 아, 어.
어어. 아, 진수 좋아!
안지영이.
어어. 아, 민수 good! 성우 씨발 하나만 해라 제발.
왜? 우리 득점왕 경쟁해.
아, 어차피 한 경기 남았는데.
득점 뭐예요? 뭐 선물이 뭐예요?
아, 뭐 없어 별거. 그냥 우리끼리.
아,
오,
성우 좋아! 어, 성우 좀 뛰네 이제.
그냥 1년 리딸.
어. 어, 누구야? 고박사였어? 아, 빨라 빨라.
오,
어이, 어이, 어이.
진수야?
어.
좆됐다. 진수 열받았다. 아, 나이스. 다 안 받아줬어? 아, 씨발 꺼져요.
사과 안 받아주는 거 정태구 같네.
난 욕도 하잖아. 아, 씨발.
<laughs> 잘 알아.
하려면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아예 안 받을 거면.
아, 이기고 싶다 오늘.
나 할만해 진짜. 어, 위험하다. 아, 키퍼 good! 현빈아! 아, 오늘 성우 너무 살살 뛰는데?
시연아, 너 오른쪽 수비야.
아니야, 칸나 맘대로 해! 아, 좋다. 현민아, 받고 갈 거야, 바로 갈 거야?
아니, 받아라 돼, 받아.
오! 근데 준호 형은 결혼 잘했어, 내가 봤을 때.
응? 갑자기?
강한이니까 <laughs> 씨발 이제 이해해주지.
아,
<laughs> 아, good!
주고 네가 다시 가면 돼. 사람 잡아. 뒤에 사람 잡아.
오, 위험하다 이거.
해, 뛰어.
아, 진수! 오!
좋아.
대걸레 수비가 지죠?
아, 진수 오랜만에 나와도 수비력은 확실히 좋다.
어? 된다.
오.
성우 출발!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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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간다 간다 간다.
안 돼!
<laughs> 아.
<laughs> 성우 존나 빠르네. 씨발 설렁설렁 뛰는 줄 알았는데 <laughs> 체력을 비축해 놓는 거 같어. <laughs>
아, 내가 보니까 추워서 뛰라고 뛰어야 돼. 쟤 내가 보니까 안 뛰면은 추워가지고.
쟤 빠른데?
아니, 쟤도 피지컬은 탄탄해 보니까 몸도 좋고 달리기도 빠르고.
나이스, 나이스.
발이 안 돼, 발이.
좀 발밑이 태규 같네.
태기 같아, 태기.
태구.
태규 어딨어?
태규! 태규! Good!
파이팅 있게!
진짜 존나 나쁜 형들.
<laughs> 그래서 그때 윙이었어. 아, 세 명밖에 안 쉬네. 14명이네, 씨발, 생각해보니까. <coughs> 위험하다.
어?
아, 족밥인 것 같지만.
오이.
준호 good!
저 잘 흘렸다. 저런 게 진짜 팀플레이 오래된 경험.
아, 우리도 좀 오래 하지 않았어요?
쭉 받아! 몸 좀 멸치.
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어우!
다리 잡아. 그냥 위에 들어.
족같은.
헤이 형 여기 봐.
아, 어제 라면 너무 부셔 먹었나? 빵꾸가 계속 새어나와.
아니, 아침에 씨발 니 나가자마자 그 내가 이불 들어갔잖아.
똥꾸 찢어진 줄 알았어. 어. 어.
이불에서 방구 냄새가 존나 나는 거야.
아.
이불에서 방구 몇 번 꼈어.
계속 꼈지.
아, 씨발 이불을 빼고 방구를 껴야지.
아니, 오늘 아침에 똥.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따뜻할 때.
아니, 그러니까 따뜻하니까 좆같은 냄새 나는 거야 이불에서.
아니, 나
진수 대걸레다.
오늘 똥만 3번 쌌어, 집에서.
아, 진수 good!
아, 야식 먹으면 안 돼, 확실히. 아.
아, 어제 형네 집에서 한잔 하신 거예요?
어, 잤어. 축구 보고.
10만 원으로 40만 원 땄어. <laughs> 개꿀.
어제 어디였? 어디?
어제 첼시랑 에버튼이랑 바르샤랑 오사수나.
아,
아, good! 현민아 기다리지 마! Good!
그치! 준호 형!
준호 출발!
그치!
준호! 성우!
이거 하나 해야 돼, 해야 돼.
제발.
혼자 해도 될 거, 혼자 해도.
됐다! 됐어!
아, 안 맞았어.
아유, 아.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아, 현빈이 좋았어.
이거 빨리 패스하니까 얼마나 좋아, 현빈이.
어, 근데 너무 추워.
존나 엉덩이 만져주고 싶네. 좋아. 좋아. 어, 현민이 거! Good shot!
칸나.
하나 좋아.
하시모토 칸나.
야동 배우 아니야? 야동 배우지?
그냥 일본 배우일걸.
아, 그래?
그냥 일본인 하면 다 야동 배우지?
어!
오오.
어. 아, 저 맞덩킹. 씨. 어. 오.
어, 추워, 추워, 추워.
어, 되게 떠는 게 너무 귀여웠다, 방금. 해병대 옷 입고 씨발 떠는 게 말이 돼? 어, 민수 good. 어? 어디까지?
왜 이래, 왜 이래. 민수.
아, 왜 이렇게 좀 불안불안하냐? 어우, 어, 좋아, 좋아.
아, 일단 오늘 우리 집 갈 거야?
어, 난 안 돼.
가서 좀 잘래.
오. 아, 준호 good!
좋아. 돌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요요요.
또 사줬네.
아, 이거 손 시려워가지고.
아, 현민이 좋아.
장갑 아무도 없지?
어.
아, 어?
해병대 맞아? 해병대 맞아?
나 해병대 아닌데?
아빠 거야?
우리 할아버지 거.
오. 아, 국수!
국수.
어? 국수 먹을래, 잠시?
잔치국수?
아. 그 1410인가?
아, 국부국수?
아니, 아, 구폰가 그게? 걔 누구야? 백종원.
그럼 오늘 종혁이 데리고 서감기?
기? 아, 현빈이 좋아, 압박!
아, 준우 good.
어이. 베일이다, 베일.
어, 진수 good. 아니, 한나 마지막.
아, 이거 형아 좀 해줘. 태호 형, 손이 너무 싫어.
응?
손이 너무 싫어.
나도 너무 싫었어.
아, 그럼 이렇게 내려놓고. 아, 나 지금 내가 십몇 분 했잖아.
저희가 알겠습니다 그냥. 그래, 좋은 자세야, 좋은 자세.
좋은 자지야.
아 근데 진짜 기가 막힌 뭐 따뜻한 뜨뜻한 국수 하나 먹고 싶긴 하다.
응.
한 그릇 시원하게 그냥.
한 그릇 딱 먹고 가자.
근데 먹을 거면은 건대 가야 돼.
아, 존나 이기적이야.
근데 존나 웃긴 건 여기 얼음 요즘 찍어줘.
어, 얼음 있어?
<laughs> 여기 얼음 같이.
방구는 왜 끼는 거야, 씨발.
아니 웃는데 방금.
아까부터.
아, 정말 찍어, 정말 찍어.
어? 오우.
웃는데 방구가 웃을 때 웃는 그 타이밍에 뭐.
그러니까 빡빡빡.
어.
좋아, 좋아.
내 옷에서도 좀 이따가 그 라면 땅 방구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여기 춥다. 이래 씨발.
아 진짜 뭐 맛집 없나 근처에? 뭐 아시는 진짜 기가 막힌 국수집 없으세요?
여기에 그거 우리 맨날 가는 거 있지 않냐? 그 오오오. 아, 잘했다. 아, 그거 있잖아. 육개장 칼국수인데 뒤지는 거 있는데.
육칼.
야, 종로에 동혁이랑 똑같이 생긴 형이 육칼 하는 데 있어.
가자 그러면 종로로 오늘. 아, 종로 좋아.
근데 그 형 오늘 문 닫았지. 아니 근데 그 형 얼굴 보여주게.
오늘 문을 닫은 건 씨발 장사할 생각이 전혀 없는 거야.
아니 거기 없어.
오.
낮에 거기에.
잘 위험하다. 오우. 아우, 잘 나왔다.
근데 종로 이런 데 좀 차가 주차하는
어디? 종로 쉽지 않지.
차 좀 세우는 거잖아요.
한 대로 가야지 이제 종혁이처럼. 응? <laughs>
약간 종혁이 닮았지?
아, 시끄러. 종혁이가 좀 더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아, 비슷하지 않아 근데?
야, 나 존나 조디야 이거.
아 저보다 훨씬 나으시네요. 몸이. 콧대가 훨씬 높으시네.
저.
현비야 사이드! 사이드!
아.
태규 하나 해!
슛! 아. 현빈아 잘했어. 슈팅을 해 차라리.
Good, good! 동혁 good! 저 어디가? 오이! 옐로 카드 어딨지?
아, 지랄 마.
박시현 옐로 카드! 어우, 날씨 뭐야? 바짝! 현빈아, 올려야지, 이럴 땐. 올려봐. 무조건 수비 뒤로, 뒤통수 뒤로 움직여. 수비수 뒤통수 뒤로. 전환해, 전환! 바꿔주게. 이거 쿨타임이 굉장히 짧아졌네.
안 해요.
어?
지금 뭐 이거까지만. 이거.
달리.
아. 됐어. 이거까지만. 이거까지만. 아, 씨.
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나 신발 좀 신고. 풀타임 짧아졌어.
존나 추워 근데 진짜. 와.
아, 현빈이 자신감을 너무 잃었어.
이거 하나 사야 돼, 내 생각에.
어?
이거 하나 사야 돼.
아, 근데 사도 관리 안 되는데 뭐. 시원하다.
시원하다.
태교. Good!
준호 거?
공간으로 뛰어야지, 현빈이. 다시 불러, 현빈아 불러.
됐다.
흘려, 흘려, 흘려. 슛, 형, 슛.
골이다.
아이!